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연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7절부터 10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사탄의 패망이라고 하는 소제목이 잡혀 있습니다. 7절에 천년이 참에 어떻게 돼요? 천년이 다 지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최후의 심판이 있게 되죠. 완전히 모든 게 다 끝나는 겁니다. 그때 이제 사탄이 옥에서 놓인다고 그래요. 참 이게 뭔지 지금 우리가 따라잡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예 천년 전에 처음 천사가 내려와서 무저갱에 다 넣고 그냥 그만두지, 천년 지난 다음에 또 풀어갖고 뭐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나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건 옛날 사람들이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심판 이런 것들을 설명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다 따라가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대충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되는 건 그냥 남겨두는 게 낫습니다. 8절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곡은 사람 이름이고 마곡은 어떤 지명이라고 합니다. 뭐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이야기도 에스겔 38장과 39장에 나옵니다. 곡과 마곡. 잠깐 볼까요? 에스겔서 38장 한번 가보십시오. 38장입니다. 우리가 앞에서부터 계속 볼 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요한계시록에 있는 이야기가 구약에 대다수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람 이름도 그렇고 어떤 이름도 그렇고 어떤 사건도 그렇고 뭐 묘사하는 방식도 그렇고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만 따로 보면 아, 정말 이상하다. 이게 어떻게 우리 사는 거하고는 거리가 먼데 우리 기독교 신앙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 보인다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다 이제 구약에 있는 거고 신약하고도 연관돼요. 다만 이제 조금 묵시문학이라고 하는 특별한 그런 데 이제 문학적인 그런 쪽으로 있는 것들을 이 요한계시록 기자가 인용했기 때문에 특별히 좀 이상하게 보이는 거지 실제적으로는 이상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 38장 2절 보십시오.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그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렇죠? 마곡은 지명이고 곡은 사람 이름이에요. 38장 18절도 보십시오. 그날에 곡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면 이렇게 돼 있어요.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39장 1절. 인자야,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 인자라고 하는 건 이게 묵시문학적인 용어라고 하는 걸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람의 아들. 마지막 때 이 세상에 와서 세계를 심판할 자를 유대인들은 사람의 아들, 인자 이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왜 이 인자가 와, 생각해 보십시오. 인자가 왜 와야 된다고 생각했을까요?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왜 그랬을까? 이 유대인들이 왜 인자가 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누가 가르쳐 줬을까요? 아니면 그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 있었을까요? 뭐 그런 거 다 제쳐놓고 그냥 상식적으로만 생각해서 이렇게 인자가 와서 요거 심판하고 이렇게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듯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됐을까요? 당연히 아실 거예요, 그런지. 이 세계가 이대로 두면 안 되는 거지. 그걸 본 거야. 이 세계가 좋아. 아, 이렇게 천년만년 먹고 잘 사람, 이게 정말 만족스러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인자가 오기를 이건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역사가 그렇게 학대받는 역사였잖아요. 그러니, 그리고 그 대상이 어마어마한 힘이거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인자가 와야죠. 그런 신앙이 유대인들에게 바벨론 포로 전후에서 뿌리 깊게 뿌리 깊게 자리를 잡기 시작했고, 거기서 신앙적인 새로운 상상력으로 이 역사가 어떻게 되리라고 하는 것을 꿈꾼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잘 전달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해받을 수도 있겠고, 즉 그러면 당신이 얘기한 대로 한다면 그건 다 유대인들의 생각을 그렇게 했을 뿐이고 실제로는 그러지 않다는 말이냐, 그런 반론이 가능한데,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상상력, 이건 뭐 허황되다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 희망이야. 희망. 꿈이고 희망이고 해요. 많은 것들이 역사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거예요. 근데 그 유대인들도 이제 그런 거죠. 근데 거기서 정말 옳은 것은 살아남아서 인류의 역사에 영혼을 불태운 거고, 그렇지 못한 것들은 다 사그라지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유대의 선지자들은 다 거룩한 상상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세계가 왜 이러냐? 왜 무죄한 자가 이렇게 고통받냐? 왜 뻔뻔스러운 사람들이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냐? 왜 율법대로 살아야 되는 유대인들은 왜 저렇게 계속해서 저렇게 다른 길로 가냐 하는 그런 문제의식을 갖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뜻이 어떻다 그걸 선포한 거죠. 그 중에 하나가 묵시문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자를 생각한 거예요. 이 세계는 이대로 있으면 안 돼 하는 거죠. 그래서 꼭 그 사람들이 신세가 나쁘고 가난하고 억울한 일을 꼭 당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런 사람만이 그렇게 꿈을 꾸는 건 아닙니다. 자기의 인생살이가 잘 풀려도 다른 사람들이 눈에 보이거든요. 이렇게 빈익빈 부익부가 점점 벌어지면 안 되는데, 그런 게 이제 그의 영혼을 사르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당연히 와. 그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네, 39장 1절. 그러므로 인자의 너는 곡에게 하나 이르기를 뭐 쭉 그렇게 나갑니다. 반복되는 곡과 마곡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에스겔 38장과 39장에 있는데, 그를 잘 알고 있었던 요한계시록 기자가 다시 한번 여기 20장 8절 여기에서 그 사람과 그 지명을 반복했습니다. 곡과 마곡을 미혹하여 어떻게 했다? 싸우게 했다 하고 하는 거죠.
10절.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이게 최후의 심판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그런 거죠. 이런 거 보면 좀 두렵죠. 요한계시록에서 그러한 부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도 다른 구약이나 신약에도 나오는 것들입니다. 심판받아서 유황불에 들어가서 그래서 고생한다고 하는 생각들을 한 거죠. 이거를 아주 꼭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아, 이거 성경을 가르치는 목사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말하기가 좀 멋져. 근데 이게, <laughs> 근데, 성경의 권위를 내가 떨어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성경 기자가 말하려고 하는 핵심 뭐냐를 붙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여러분들과 혼란스러운 감이 없지 않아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보세요. 거짓 선지자, 여기 보면 거짓 선지자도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얘기했는데, 뭐 잘못 전하면 거짓 선지자잖아요. 목사가 설교 잘못하면 거짓 선지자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수할 때, 근데 참된 선지자라고 해서 늘 옳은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것도 있는데, 근데 그런 거짓 선지자, 거짓 설교를 했다고 해서 의도하지 않아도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영원하게 유황불 속에 들어가서 고통당한다. 이거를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연관해서 생각할 수 있어요? 안 되거든. 근데 왜 이 요한계시록 기자는 이렇게 얘기했나고 하는 겁니다. 그거는 이러한 방식으로 하나님이 옳고 그름, 그러니까 이 심판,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엄정하다. 두려운 것이다. 두려운 것은 나쁜 뜻으로 두려운 게 아닙니다. 어떤 절대적인 거다 하는 거를 묘사하는 거죠.
마태복음 25장 41절에도 나오고 에스겔서 38장 22절에도 이러한 유황불 이야기 나옵니다. 어떤 설교자는 이런 걸 갖다가 아주 굉장히 사실적으로 표현을 해갖고 신자들을 벌벌 떨게 만들기도 해요. 저 연세중앙교회 윤석전 목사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런 분은 설교할 때마다 거의 이런 얘기를 해갖고 신자들의 영혼을 굉장히 어둡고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자, 다음 11절에서 15절 마지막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생명책 반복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강조되고 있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았을까? 기록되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그런 두려움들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것도 메타포입니다. 은유예요. 하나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또 거꾸로 생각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 이름이 기록됐냐 하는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을 마음의 책, 일종의 마음의 영혼이 마음의 책이죠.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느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게 더 정확한 이야기일 거예요. 그래서 이 뭐 하늘의 생명책의 이름이 뭐 정용섭 누구누구 이렇게 기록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과의 결속이 얼마나 친밀하냐 하는 것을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통치하실 세계에 대한 희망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한다면 그게 바로 생명책에 우리 이름이 기록된 거죠. 이게 문학적인 표현인 거예요.
여기 보면 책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책, 있고 또 하나는 내가 무슨 일을 했냐 하는 그 행동에 대한 기록이에요. 또 이것도 문학적인 표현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엄정하게 판단받는다고 하는 그 사실을 가리키는 거죠. 저도 이걸 믿습니다. 이 두 가지 책이 있다고 하는 거. 이거를 신학적인 의미를 갖고 내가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정말 내 삶의 근거로 삼는다. 그래서 늘 하나님 안에서만 내가 비록 여러 가지 부족한 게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생각한다. 그러니 내 이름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었다고 나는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표현을 빌려서 말하면 생명책에 분명히 기록된 거죠. 내가 지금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또 하나는 나의 행동 뭐 이런 것들에 다 기록된 책이 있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나의 모든 것들, 생각을 비롯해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도 그걸 믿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뭐를 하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뭐 어떤 걸 하든지 그것이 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는 거니까 최선을 다한다. 내 책임진다. 어떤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거를 말하는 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그 사람의 한 행동을 기록한 책이 있고 또 생명책 이름이 적혀 있는 게 있다는 그런 뜻으로 저는 해석을 합니다. 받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동의하든지 아니, 여러분도 다르게 생각하듯이 여러분 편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제 입장에서는 그런 거예요. 11절 보면 재밌어요. 또 내가 크고 흰 보좌를 봤다고 그랬습니다. 20장 1절에 보면 그냥 보좌만 봤는데요. 보좌가 거기 1절이 아니라 어디 나오죠? 아, 4절. 4절에 보면 보좌를 봤다고 했는데 11절에 보면 흰 보좌라고 했어요. 희다고 하는 게 들어가면 빛이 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천사들, 예수님의 부활 무덤에서도 흰 옷을 입은 천사 이렇게 나오죠. 다 그 당시 사람들은 다 빛, 흰, 희다 하면 이건 생명 이런 쪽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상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슨 색깔로 희다 하는 게 아니라 빛은 생명이니까 생명이 가득한 근원, 생명의 그 근원을 가리켜서 보좌라고 해요. 흰 보좌라고 하는 거예요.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대단한 표현입니다. 하늘과 땅이 어떻게 됐다고 그래요? 없어졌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도 없어져요. 아, 요거 한 구절 갖고도 설교 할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뭐야, 한 구절만이 아니라 뭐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죠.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떠오릅니다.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하나님에게 초점이 맞춰지게 되면 세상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나쁜 뜻으로 없어진다는 게 아니라 그게 축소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다 채우는 거죠. 이게 우리 기독교인의 영성입니다. 핵심적으로. 이러한 찬송도 있는 것 같은데 세상은 간데 없다고 하는 찬송이 있죠? 뭐죠? 그 무슨 열심히 우리가 불렀던 찬송인데
구속한 주 이도다.
몇 장이에요? 네, 그렇죠. 이제 이런 거죠. 이런 구절에 근거한 것들입니다. 근데 그거를 느끼는 사람은 느낄 수 있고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다른 것에 너무 길들여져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학습받은 거, 이 필요 없다는 얘기 아닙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학습받고 여기 살잖아요. 근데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학습이라고 하는 게. 이게 잘못 학습되면 우리를 어디에 딱 묶어둬 버려요. 그 매일매일 그 드라마에 취해서 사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막장 드라마도 많고요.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고 자기도 모르게 길들여집니다. 그게 세계인 것처럼 느끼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간데 없고 보좌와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기의 생명이 충만한 그런 걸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걸 또 좀 물리학적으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세상이 다 없어져요. 이건 틀림없는 사실이니까.
이 태양도 이제 앞으로 45억 년이 있으면 없어지게 되는데, 태양이 없어지기 전에 이제 지구가 먼저 없어지게 돼요. 우리가 살고 있는 것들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은 굉장히 확실한 것 같은데 곰곰이 생각하면 확실한 게 하나도 없다니까요. 이 태양이 앞으로 45억 년 되면 다 없어진다고 하는 거는 동의하시죠? 이건 분명한 사실이니까. 태양이 없어지면 지구도 없어지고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이 모든 것도 다 따지고 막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우주 전체를 창조한 분이 하나님이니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기 때문에 또한 소중한 거이기도 하고, 하여튼 그러한 관계, 긴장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2000년 전에 요한계시록 기자가 이렇게 표현한 거를 이 사람은 이상해요. 우리 지금과 같은 물리학적인 지식이 전혀 없었던 사람인데 45억 년 후에 지구가 태양이 없어지고 우주가 138억 년 됐고 전혀 확장되고 있으며 언제 가서 또 뭐 등등등등 그런 관계들을 전혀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아는 것처럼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없어진다, 사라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그만 부분만 정확하게 들어보면 그걸 근거로 해서 전체를 볼 수 있습니다. 조그만 걸어가면 인간이 죽죠, 없어져 버려. 이상하죠, 정말. 흔적도 없이 없어져 버리고, 구름도 있다가 없어져 버리고. 사실 따지고 보면 다 이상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는 시간도 있지만 이것도 다 이제 없어져 버리고요. 아무리 사랑했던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다 관계가 흩어지게 되고요. 2000년 전 요한계시록 기자들 그 당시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고 그냥 신자들끼리 결속하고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다 지금 없어요. 어디 있어요? 따지고 보면 그런 게 다 신기한데, 그 작은 거를 정말 정확하게 뚫어보게 된다면 그것에 근거해서 세계 전체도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람이 하나님 경험에 있으니 하나님 보좌를 바라보니 땅과 하늘이 다 없어져 갔더라 하는 게 영적인 차원에서도 옳고 이 실질적인 이 세계를 보는 데서도 옳다고 하는 겁니다.
좀 가볍게 살아서 좋겠어요. 너무 무게를 너무 거기에 매달리지 말고 우리가 열심히 하는 건 당연히 하되 다 가버려. 시간도 가고 다 가요. 그러니까 좀 자기를 가볍게 하고 그러나 진지하면서도 성실하게 하고 최선을 다하지만 다시 또 떠나야 되고 하는 그러한 신앙적인 삶의 기술, 영성이죠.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13절 보십시오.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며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받고. 바다는 그 당시에는 가장 먼 곳, 가장 먼 곳을 생각했어요. 사망과 음부, 죽음의 세계죠. 다 거기서 다시 살아나서 심판받는다. 그렇죠? 여기 어떻게 심판받냐면 자기 행위대로 심판받는다고 했습니다. 이거는 뭐 우리 행위가 중요하다, 뭐 그런 뜻이라기보다, 그게 기준이 된다고 하면 아무도 구원받을 사람은 없죠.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기 때문에 행위로 구원받기 힘듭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게 행위대로 심판받는다고 하는 것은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아주 작은 행위들, 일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것까지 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렇게 진행된다, 수행된다, 그 사실을 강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을 안다면 일상이 구원이죠. 이게 차 한 잔 마시는 거, 누구 한 사람 악수 한 번 하는 거, 그리고 지하에서 우리 공부하다가 바깥에 1층 나가면 환하게 햇살이 나는 거 보고, 그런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이니, 이게 이제 최후의 심판 때 다 기록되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소중하다, 모든 것들이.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저희들 요한계시록 20장 같이 공부했습니다. 정말 오래전에 우리하고 전혀 다른 시대에 다른 생각을 하던 사람들의 글을 우리가 따라 읽느라고 좀 수고했지만 귀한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개인적인 삶과 역사, 전체 우주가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완성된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님에게 좀 더 집중하며 우리의 영혼이 더 하나님을 향해서 더 확대되며 살아가도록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 이 추운 절기에 같이 공부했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주님의 사랑 가운데 몸과 마음이 건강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